안녕하세요, 탁선장입니다. 오늘 판매 생선이고요. 자연산 민어입니다. 구 점 오, 팔 점 영, 칠 점 사, 칠 점 영, 육 점 팔이고요. 암치입니다. 똑같은 암치여도 알이 많이 차있고 덜 차있고 포함되어 있습니다. 횟감으로 손질해서 석장뜨기해서 보내드리니까요. 바로 접시 놓고 썰어서 드시면 되고, 껍질은 뜨거운 물에 데쳐가지고 드시고요. 뼈는 지리탕으로 드시면 좋습니다. 회 떠서 오백 그램으로도 판매하니까요. 참고하십시오. 유자망 참조기 한 상자 백 미짜리입니다. 제일 큰 겁니다. 무씨알은 보시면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죠. 근데 이래 큰 건 많지 않아요. 딱 보면 이게 크죠. 좀 작은 거 부분들 딱 봤을 때 이십사 센티미터가 넘죠. 이런 차이가 있고요. 뒤집어 볼게요. 보시면 이십삼 센티미터가 넘죠. 그죠? 이십삼 센티미터 이하는 없습니다. 이게 참조기 중에서 제일 큰 거거든요. 이렇게 기계로 선별을 하기 때문에 크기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. 다만 우씨알이 아주 큰 것들이 한두 마리 있을 수 있어요. 한 상자, 반 상자, 반반 상자 판매고요. 무게는 십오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. 밖에다 참조기를 밖에다 놔둘 수는 없잖아요. 포장도 아직 안 하는데, 그래서 준비실에 넣어놨어요. 그래서 여러 상자라서 무게 차이 약간 있어요. 한 상자에 삼십 미, 삼십이 미, 사십 미 병어인데요. 안강망 병어라서 싱싱하니까 횟감으로 드시고요. 크기 차이 있습니다. 무게로 재서 보내드릴 거예요. 마리수로 안 나누고, 왜냐면 크기 차이가 심해서 그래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이가 나잖아요. 그죠? 자, 삼십 미짜리고요. 칠 점 육 킬로그램 나갑니다. 한 상자에 서른두 마리짜리고요. 팔 점 일 킬로그램 나갑니다. 한 상자 사십 미짜리고요. 십 점 일 킬로그램 나갑니다. 그리고 여기는 영하 오 도 준비실입니다. 지금 생선은 오늘 매입한 걸 다 여기다 넣었어요. 넣었고요. 지금 오늘 그 앞전주 금요일에 못 보낸 거 있잖아요. 갈치 풀치입니다. 세 띠짜리. 세 띠짜리도 있고 두 띠짜리도 있어요. 이건 두 띠가 커요. 두 띠짜리 보면 딱 보면 두 띠죠. 얘는 세 띠고 얘는 살짝 작아. 다 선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해서 보내드리고요. 그저께 약 삼십 상자 정도 보내드렸고요. 오늘 스물다섯 상자 보내드리고 마감할게요. 왜냐면 지금 택배사에도 좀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간다고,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이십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합니다. 정확히 이십 킬로그램는 아닌데 뭐 넘은 것도 있고 좀 안 되는 것도 있어요. 씨알이 굵은 것들은 뭐 십팔 킬로그램 좀 넘은 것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음, 택배사에서 거기다 얼음을 약 오 킬로그램 정도 넣어버리니까 배달을 못 해버려요.
그래갖고 말들이 지금 많아가지고 이걸로 마무리하고, 오늘 그 전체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혹시라도 저희가 실수해가지고 문자를 못 보내거나 전화를 못 드리잖아요. 전화는 다 드리, 드리는데 혹시라도 빠지면은 저희한테 전화 아니면 문자 주셔가지고 환불 받으시기 바랍니다. 저희가 그리고 생선을 항상 발송하고 나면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. 택배 송장 번호를 다 보내드려요. 내일 받으신다고. 자, 그리고 지금 여기는 다 파조기입니다. 백육십 밀리미터 파조기하고 백사십 밀리미터 파조기예요. 이건 내일 등록할게요. 그리고 먹갈치도 씨알 엄청 큰 거예요. 대갈, 대갈치입니다. 이것도 오늘 등록 못하고요. 내일 등록할게요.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전화나 문자가 너무 많이 밀려요. 아침에 뭐 실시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그 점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. 카페 오셔가지고 댓글로 주문하시면은 전화도 안 하, 전화를 안 하셔도 되고 편합니다. 댓글로 주문하시면 바로바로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하면 주문이 된 거고요. 그리고 또 닉네임이 판매 거래가 다 옆에가 생선 판매 금액 옆에가 다 써져요. 그런데 판매가 완료되어 있으면은 죄송합니다, 판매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건 다음에 이제 주문하시면 되고요. 또 하나는 만약 입금을 하셨어. 근데 나는 환불 처리를 받고 싶다 하면 바로 연락 주시면은 환불해 드리고요. 그게 아니고 적립해 놓고 다음에 주문할 때 그걸 쓸란다 하시면 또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어, 유튜브에 댓글에 계좌번호나 주소 남기지 마십시오. 그거 좋은 거 아닙니다. 전화나 문자는 최대한 빨리 받도록 노력할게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.